오늘은 지금 영상이 두 번째 올라가네요. 이게 도착을 했다는 거는 공홈에서 주문한 체리 블라썸 다크나이트 나이트 버전이 도착을 했다는 거겠지요. 4개가 도착했다는 거는 4개가 골드, 3개가 골드 아이디, 1개는 실버로 3만원치 구입 낱개를 했습니다. 없어요. <laughs> 로비는 제가 이렇게 4종씩 정리를 하면, 적당히 정리가 되면 아마 뭐 오늘이라도 다시 판매처에다가 주문을 넣어서 다음 주에는 꼭 그 택배 박스에 로비가 와가지고 같이 세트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요렇게 지금은 요것도 어제 도착을 한 푸키거든요. 여기 푸키 꿀벌 시리즈 요거는 하나, 두 개를 주문을 했어요. 이게 팝마트 글로벌에서도 판매를 하는데 글로벌에서는 32달러, 한화로 하면은 지금 37,000원 정도에다가 아마 수수료도 있겠죠, 당연히. 한화로 하면 수수료에다가 하면은 개당 한 39,000원 수수료에, 그리고 택배비가 한 5,000원 정도 들거든요. 알리에 올려주면 참 좋을 텐데 글로벌에만, 거기 사이트 팝마트 앱에서만 구입 가능하게 돼 있더라고요. 사이트에서만. 그러면 배송료가 한 5,000원 정도 들어요. 그러면 한 개 구입하면은 거의 개당 45,000원 정도 들거든요. 당연히 덕후님들은 관세 금액 내에서 주문을 하시게 되면 안전하게 한 4만, 4개 정도 주문을 하시면 개당 한 39,000원 정도에 아직도 팝마트 글로벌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 이거 개봉하고 다시 넣어 놓을 거라서 조심조심 열고 있습니다. 요렇게 뒤에 날개가 보이네요. 아, 비싼 꿀벌시기. <laughs> 요렇게 앉아있는 푸키고요. 조명이 제한테 가네요. 이렇게 퀄리티는 확실히 좋긴 해요. 근데 국내에서 34,000원에 주문을 했기 때문에 다행인 거지, 이거를 만약에 4만원, 5만원이다 생각이 들면 정말 비싼 가격이에요. 이게 피규어가 요즘에 참, 제가 고운 말로 해서 비싸게 받아 먹고 있는데, 뭐 이렇게 매니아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진짜 뭐 의리 구매 하는 게 많거든요. 이것도 글로벌에서 주문 안 하다가 국내에서 풀린다 해가지고 두 개를 그 절대 그 한정판은 스마트폰으로 도전하시면 안 돼요. PC 무조건 키시고 카드 결제 업데이트까지 확인 다 하시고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그래도 좀 34,000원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이상 되면 좀 부담스럽습니다. 가격이. 날개, 꿀벌 이렇게 약간 좀 털 느낌으로도 표현이 돼가지고 괜찮아요. 잠시만 조명을 한번, 잠깐만요. 밝게 한번 다시. 그러니까 혹시 뭐 4개라도 수집 괜찮다 하시는 분은 팝마트 글로벌에 주문 그 주소 입력하는 거는 국내 주소 해도 배송되거든요. 직배송이 되거든요. 직배송되기 때문에 페이팔 등록하셔가지고 페이팔 결제하시면 됩니다. 페이팔 등록하는 것도 친절하게 네이버 검색하시면 다 나오기 때문에 쉽게 구입 가능해요. 뭐 돈 쓰는 거야 쉽지 결정하는 게 어렵잖아요. 아무튼 요렇게 요거는 제가 오늘 운동하면서 야외에서 찍어서 같이 사진하고 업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 얘네들 인형도 꽤 있거든요. <laughs> 나중에 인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진짜 작게 나온 거 이렇게 푸 시리즈 손톱보다 좀 크죠. 손마디 한 개. 얘 퀄리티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있고, 소니엔젤 티코스터는 요렇게 이번에 나온 거는 아크릴이에요.
이렇게 아크릴로 이렇게 돼 있고요. 뜨거운 거 올리면은 괜찮을라나? 그 전에 이 사람들이 티코스터로 줬는 게 요렇게 종이, 물 여름에 수분 뚝뚝 떨어지면 이거 개봉도 안 했는데 이 티코스터 종이 압축되어 있는 이거를 줬었거든요. 이것도 개봉을 이걸 어떻게 사용합니까? <laughs> 그냥 전시용 요런 것도 줬었습니다. 저번에 뭐 사은품으로 제가 영상 한번 올렸는 거 제가 뭐 못 올린 것도 찾았는 게 있어 가지고 나중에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고, 푸 피규어 가까이 있는 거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이런 것도 있고 사진에 다 보이려나요? 영상에 이렇게 국내는 인기 있는 것만 제일복권 수입을 하다 보니까 요거는 일본 제일복권으로 요렇게 푸 시상 있고요. 그리고 요런 것도 있습니다. 얘네들도 큰 편은 아닌데 한 10cm 정도 되는데 퀄리티가 좋아요. 나중에 푸도 한번 다 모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꿀벌이라서 제가 푸를 꺼내봤고요. 볼펜이, 제가 어제 가서 이거 사갖고 왔어요. 그 푸랑 같이 사진 찍어준다고. 요렇게 찍어준다고. 오늘은 팝마트 푸키 한정으로 나온 꿀벌 시리즈, 그리고 로비 온다고 했는데 아마 다음 차 타고 올 모양입니다. 티코스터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체리 나중에 운동 가서 사진으로 같이 찍어서 영상 뒤에 붙여 놓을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